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은 한국 럭셔리 브랜드의 컴팩트 럭셔리 SUV에 있어 중요한 변화를 보여줍니다. 외관 디자인은 새롭게 개선된 라이트 시그니처, 강렬한 느낌의 새로운 그릴 디자인, 세련됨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갖춘 휠 옵션 등으로 한층 다듬어졌습니다. 플랫폼 자체는 기존과 동일하지만 서스펜션 튜닝, 새로운 주행 모드, 기술 업그레이드 등 다양한 개선 사항이 더해져 이전보다 한층 프리미엄하고 안정적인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인사이드, 실내에서는 이십칠 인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통합하여 현대적이고 통일감 있는 운전석 환경을 제공합니다. 소재와 마감 역시 향상되었으며 나파 가죽 시트, ambient light, 섬세한 디테일이 실내 전체에 적용되어 럭셔리함을 한층 높였습니다. 무선 충전 패드 위치 변경이나 개선된 스티어링 휠 감각과 같은 작은 변화들도 사용자 경험, 유엑스에 대한 브랜드의 세심한 관심을 보여줍니다. 성능 측면에서 이천이십육 지브이칠십은 여전히 twin 터보 삼 점 오 엘 브이식스 엔진, 삼백칠십오 마력, 과 터보 이 점 오 엘 사 기통 엔진, 삼백 마력을 제공하며 두 엔진 모두 팔 단 자동 변속기와 기본 사륜구동 시스템과 결합됩니다. 주행 성능은 업그레이드된 서스펜션 부싱, 도로 상황을 미리 감지하는 전자제어 서스펜션, 눈진흙 모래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돕는 새로운 지형 모드 덕분에 향상되었습니다. 실제 테스트 결과 브이식스 모델은 영에서 시속 육십 마일을 약 오 점 영 초 만에 주파하며 사 기통 모델은 약 오 점 팔 초를 기록하여 성능 신뢰성을 입증했습니다. 안전 및 운전자 보조 기술 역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회피 보조, 차선 유지 및 차선 중앙 유지 지원, 운전자 주의 경고, steering wheel hands-on 감지, 대각선 주차 지원을 포함한 고급 주차 보조 시스템이 포함됩니다. 또한 스마트폰이나 스마트워치를 디지털 키로 활용할 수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통한 무선 스마트폰 연동, 원격 차량 제어 기능 등 connected 서비스도 강화되었습니다. 가격 측면에서 이번 지브이칠십은 럭셔리 세그먼트에서 경쟁력 있는 시작가를 제시하여 독일 럭셔리 SUV보다 합리적인 가격의 프리미엄을 원하는 구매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적재 공간과 뒷좌석 공간은 동급 최고 수준은 아니지만 패키징 완성도와 실내 프리미엄 감각으로 이를 충분히 보완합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은 컴팩트 SUV 패키지에서 럭셔리, 성능, 기술의 균형을 잘 갖춘 모델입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제네시스가 기존의 럭셔리 경쟁 브랜드와 더 직접적으로 경쟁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며 높은 완성도, 강력한 가치, 독창적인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제공합니다.